저 이번에 카라반 천장으로 처음 올라가 보는 것 같은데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와, 넉넉하죠? 구경해 보세요. <laughs> 좋은 곳입니다. <laughs>
오늘부터 캠박스.
캔즈님들, 이 많은 카라반 보이십니까? 이 전시동과 이 공장도 자살합니다. 그만큼 탄탄하고 안정적인 회사, 11년간 미국식 카라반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이곳은 팀오토 RV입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꾹꾹 눌러주세요. 캠핑의 계절, 가을. 저는 캠박스의 봄이. 안녕하세요, 봄입니다. 캔즈님들 한번 보세요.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여심 저격입니다. 여기는 여심 저격, 저기는 남심 저격, 정말 다 저격한 곳입니다. 이 멋진 공간, 팀오토 RV의 전시동인데요. 쭉 한번 보세요. 미국식 카라반의 여러 가지 라인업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어떤 걸 리뷰할까요? 팔로미니 184RB NO! 노보 19.1 NO! 솔레어 243 BHS? 이건가? 어? 노보 20.4 아닐걸요? 노보 19.8 이 녀석입니다. 미국식 카라반답게 튼튼하고 넉넉한 크기를 자랑하는데요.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7m 크기입니다. 높이는 3.2m, 폭은 2.45m입니다. 제 머리 위에 어닝 보이시나요? 4.3m 전자동 어닝 기본 옵션입니다. 딱 봐도 튼튼해 보이죠? 외부 선반과 외부 가스그릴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외부 사다리 또한 기본 제공입니다. 측면 공간으로 이동했습니다. 이쪽에 청수 탱크가 있고요. 청수는 114리터입니다. 지금 이 공간 확장 공간인데요. 운전할 때는 들어가고 캠핑할 때는 나오고 실용성 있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측면 공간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곳에 그레이 탱크와 블랙 탱크가 모여 있는데요. 각각 114리터씩이니까 참고하세요. 사다리를 이용해서 위로 올라가 볼 건데요. 위에는 텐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따라오세요. 저 이번에 카라반 천장으로 처음 올라가 보는 것 같은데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서 잠깐! 지금 보고 계시는 캠핑카 카라반 트레일러 마음에 드신다고요? 그런데 지금 가지고 계신 제품 때문에
구입이 망설여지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디디캠핑에서 해결해드립니다.
대한민국 1등
중고 위탁 판매 전문점 디디캠핑.
디디캠핑.
와, 카라반 옥상에, 카라반 천장에 올라왔습니다. 뒤에 보이십니까? 실화입니까? 비 오는 날 저 뒤에 보이는 텐트로 들어가서 빗소리를 들으면서 멍 때리고 있으면 정말 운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캔즈님들, 텐트는 추가 옵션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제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캔즈님들, 내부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미국식 스텝은 굉장히 튼튼한 거 아시죠? 그리고 스텝 위에는 벌레 물리지 말라고 모기장이 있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이만큼이 더 확장돼서 넓어 보이죠? 확장되는 모습은 대표님과 함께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침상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퀸 베드 사이즈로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침상 주변으로 3개의 창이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성인 두 분은 너끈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넉넉하죠? 침상 윗공간에는 전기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미국식 카라반이라서 지금은 110V로 되어 있는데요. 출고하실 때는 220V로 제작돼서 출고됩니다. 자, 이제 테이블 공간입니다. 의자를 붙여서 U자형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동하면 마주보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 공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구 가스레인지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 역시 기본 옵션입니다. 캔즈님들, 싱크볼 한번 보세요. 깊고 넓습니다. 그리고 제 머리 위에 루프 에어컨 보이시나요? 컨트롤러인데요. 냉방, 난방을 동시에 컨트롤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은 빌트인 진공 청소기인데요. 간단하죠? 그 옆에는 280리터 DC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21년식에는 2way 냉장고였는데요. 22년식은 DC 냉장고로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제 화장실 공간 설명해 드릴게요. 욕실은 화장실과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맥스팬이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이 공간 보이시죠? 워터 관련 컨트롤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노보 19.8, 23리터의 대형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때 뜨거운 물도 콸콸콸! 자, 화장실에서 나오면 바로 앞에 2층 침대가 있습니다. 1층에도 창이 있고 2층에도 창이 있는데요. 환기에도 좋고 개방감도 좋겠죠? 그리고 커튼까지 있어서 프라이빗한 공간까지. 블루투스 스피커도 기본 제공이니까요. 참고하세요. 이제 팀오토알브이 대표님 모시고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캐주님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오토알브이 강성진입니다.
대표님, 제가 오늘 팀오토 RV에 첫 방문을 했는데 팀오토 RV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저희는 미국식 캠핑 트레일러를 이제 수입 판매 이제 AS 하는 업체고요.
네. 네네.
이제 미국식만 11년간 해서 예, 올해로 이제 11년 됐습니다.
아, 네. 대표님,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이게 자가라고 들었어요.
네, 네. 음. 엄밀히 자가는 맞는데요. 엄밀히 말하면 반은 은행 거고 반은 제 겁니다.
네네. 아, 네네네.
<laughs> 네. 자가 공장 맞습니다. 네.
딱 규모만 봐도 정말 굉장히 탄탄한 회사 같은데, 네.
아, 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탄탄한 회사 맞습니다.
네. 살펴보니까 전시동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 공장들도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저희 지금 새로 지어서 저희가 두 군데에서 하다가 저희가 새로 지어서 지금 이쪽으로 이사한 지 한 2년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네.
네. 네. 네네네.
그렇게 이쁘게 꾸며놨습니다. 네.
카라반 사업을 오래 하셔서 그런지 각 그 카라반에 대한 그런 부품들도 이렇게 배치가 딱딱딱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네. 저희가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좀 판매량도 많이 늘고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좀 많은 이제 부속들을 좀 보유하려고 앞으로 더 그런 점에 또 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제가 전시동을 잠시 살펴봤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안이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
저희 전시동으로 한번 <laughs> 들어가 볼까요?
아, 네, 가시죠.
네. 제가 수많은 전시장을 봤지만 이렇게 안으로 들어왔을 때 되게 깔끔하게 잘 꾸며진 전시장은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저희도 요번에 이제 이사하고 좀 제가 좀 한쪽에 좀 이쁘게 좀 감성 캠핑 식으로 좀 한번 꾸며봤습니다.
오늘은 제가 팀오토 카라반에서 노보 19.8을 리뷰하고 있는데요. 한국 공식 딜러라고 들었습니다.
포레스트 리버, 팔로미니, 솔레어, 노보 세 가지 브랜드 저희가 한국 공식 라이센스 갖고 있고요.
네. 네. 네.
이렇게 공식으로 수입하고 있습니다.
600급에 확장되는 카라반인데요. 이 카라반에 대해서 조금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노보라는 제품은요, 노보 19.8이라는 제품은 이제 4인 가족이 쓰기에 가장 좀 최적화돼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2층 침대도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 노보라는 브랜드가 이제 no boundary라고 해서 이제 뭐 경계가 없다 뭐 이런 뜻인데 좀 아웃도어에 좀 특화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제 미국식 트레일러 대부분이 이제 위에 이제 가로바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는데 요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가로바가 제공이 돼서 이렇게 뭐 자전거라든지 카약이라든지 이런 루프탑 텐트도 이렇게 얹을 수 있고, 네, 그런 제품입니다.
네네네. 네. 이게 딱 봤는데 카라반 위에 이렇게 텐트가 설치되어 있는 건 처음 봤거든요.
네.
튼튼한가요?
네, 이거는 성인이 올라가셔도, 예, 큰 문제 없이 이제 술만 안 드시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큰 문제 없습니다. 네, 튼튼합니다.
<laughs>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아, 제가 예전에 요 루프탑 텐트를 차량에 얹어서 한번 써봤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좀 높은 곳에 올라가면, 그리고 어차피 또 이 노보 브랜드가, 노보 이 모델이 가로바가 이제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어서 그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네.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식, 켄즈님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굉장히 튼튼하잖아요.
네, 네, 네. 많이 튼튼합니다.
네.
많이 튼튼하고 좀 실용적으로 나왔고요. 네, 사용하시기도 많이 편하실 거고.
네. 확장도 되고 어닝도 전동이고. 대표님, 어닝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아, 네, 어닝 한번.
정말 어닝이 길고 커요.
네, 이게 길이로는 4m 30 정도 나오고요. 이제 앞으로 펴지는 거는 2m 50 정도. 네, 그렇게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국식 어닝 굉장히 튼튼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많이 튼튼합니다.
네.
유럽식 어닝에 비해서 또 전동이고 또 웬만한 바람에는 버틸 수 있게 됐고요.
네.
또 비나 눈이 왔을 경우에는 이쪽을 이렇게 좀 내려두시면은 이제 비가 이제 한 곳에 이제 고이지 않고 이쪽으로 흘러내리게끔 그렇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 네. 미국식 카라반의 장점, 넉넉한 블랙탱크 공간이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 유럽식 쓰시고, 유럽식도 좋은 제품이지만 유럽식 쓰시다가 이제 저희 이제 미국식으로 이제 바꾸시는 분들 좀 여쭤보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 블랙 탱크 때문에 바꾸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네.
그리고 왜 이유를 물어봤더니 이제 뭐 3박이든 4박이든 일주일까지 쓰셔도 한번 이제 중간에 캠핑 중간에 안 비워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처리 방법도 좀 유럽식에 비해서 또 미국식이 더 편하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요 블랙 탱크 때문에 바꾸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제가 아까 실내를 살짝 살펴봤는데 약간 호텔식처럼 깔끔한 느낌이 강했어요.
아, 네.
저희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네, 들어가시죠.
네. 대표님, 저희가 실내 공간 안에 들어와 있는데 이 공간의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이 모델은 지금 미국식 뭐 제품 중에서 가장 좀 구성 자체가 좀 아기 둘, 어른 둘, 4인 가족이 쓰기에끔 좀 최적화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옵션상으로 전자레인지, 이제 DC형 냉장고, 그다음에 뭐 조그만 진공 청소기까지 해서 네, 4인이 쓰시기에는 그렇다고 꼭 4인이 아니라 5명, 6명도 취침은 가능하고요.
네.
4인 가족분들이 좀 많이 선호하시는 모델입니다. 네.
대표님, 그리고 지금 프로모션도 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네. 프로모션 모델 하고 있습니다. 22년형 모델이고요.
네.
지금 저희가 파워터치 이제 무버, 그 다음에 코뿔소 휠, 그 다음에 solar 패널 한 장 해가지고 저희가 프로모션 하고 있습니다.
노보 19.8의 장점이 확장인데요. 캠핑할 때는 확장되고 운전할 때는 줄어들고, 요거에 대해서 좀 보여주세요.
아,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요.
이거는 확장할 때는 빼셔가지고.
대표님, 그럼 정확하게 이게 어느 정도나 확장이 되는 건가요?
제품에 따라서 조금 틀린데요.
네.
노보 19.8 모델은 약 60cm 정도 확장이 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제가 지금 혼자서도 살펴보고 대표님이랑도 지금 같이 보고 있는데 이 노보 19.8 가격이 궁금해요.
가격은 부가세 포함 5,900만 원입니다.
네. 대표님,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한데요?
아마 지금 환율이라든지 이제 연식 변경이 되면서 아마 가격 이제 인상이 아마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 많이 인상되기 전에 들어왔던 가격으로 해서 좀 공급해 드리려고 하고, 가격은 부가세 포함 5,900만 원입니다.
네네. 네. 제가 오프닝에서 AS가 장점이라고 했는데 가격에 이어서 AS 부분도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해주세요.
저희가 이제 한국 이제 노보, 팔로미니, 이제 솔레오 공식 딜러로서 지금 같은 날씨에 캠핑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 무슨 사고라든지 고장이 났을 때 한 달, 두 달씩 저희가 부속이 없어서 세워두게끔 저희가 안 하려고 지금도 부속 공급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웬만하면 길어야 일주일 안으로 저희는 웬만하면 다 처리가 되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캠핑의 계절 가을인데 출고도 굉장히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저희가 지금 안전검사까지 다 마친 차량이 밖에 있고, 그다음에 계약을 하시게 되면 옵션 장착까지 빠르면 일주일 안에도 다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물론 전기 작업까지 완벽하게 해주시는 거죠.
네, 옵션 작업은 저희가 외주를 주는 거는 한 개도 없고요. 다 저희가 전기 작업부터 해서 모든 작업은 저희 전시장에서 다 작업을 합니다.
오늘 노보 19.8에 대해서 대표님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캔즈님들께 팀오토 RV에 대해서 자랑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는 그 미국식 캠핑 트레일러만 11년간 이제 취급하고 수입하는 회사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미국식 트레일러만 전문으로 하다 보니 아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하우라든지 이런 거는 타 업체보다는 저희가 뭐 AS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좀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전시장 오시면은 노보 19.8 외에도 뭐 노보 토이아울러, 노보 20.4, 19.5 모델 여러 가지 지금 실내에 전시 안 돼 있는 모델들도 전부 다 보실 수 있으십니다.
팀오토 RV는 동곤지암 IC 그리고 곤지암 IC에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직접 전시장에 찾아오셔서 실물로 한번 구경해 보세요. <laughs> 좋은 곳입니다. <laughs> 자, 대표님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요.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보미
네, 팀오토알브이 강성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